십구 절 이면 넣기 이틀. 중요한 개념은 십팔 절에서 다 배웠고 십구 절에서는 차근차근 이끌기에서 이면 넣기 썼다는 것을 어떻게 보일 것인지 그러한 표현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만 제대로 공부했다면 십구 절은 진짜 그냥 표현법만 익히고 끝이에요. 따라서 이면 넣기 개념을 제대로 배웠느냐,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고, 여러분들이 십구 절을 들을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자, 어떠한 문장 A다가 참이라고 할 때 임의의 문장 X에 대해서 X이면 A다, 이러한 결론을 갖는 논증 타당한가요? 지금 단박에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만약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 단박에 답을 하지 못하겠다면 십팔 절 다시 공부하고 와야 됩니다. 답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문제를 한 번 더 꼬아볼게요. 위의 결론 말고 X가 거짓이면 A가 참이다 라는 요런 결론도 A로부터 타당하게 도출할 수 있나요? 십팔 절을 제대로 공부한 분들이라면 첫 번째 결론도 타당하게 도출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두 번째 결론도 타당하게 도출될 수 있다고 이야기해야 돼요. 왜냐? 결론이 조건문이니까 이면 앞을 딱 끊어서 X 혹은 not X를 전제에 넣었을 때 이러한 결론 A를 마땅하게 도출할 수 있나요? 어, 그럴 수 있죠. 왜? 어, 전제에 A가 있었으니까 결론 A로 이끌어낼 수 있죠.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가는 분들 있나요? 자, 전제에 A가 참이라는 게 있고 X가 참이라는 게 있어요. 따라서 A가 참이다. 이게 타당한 논증이라는 거예요. 왜? 전제가 참이면서 결론이 거짓인 경우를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앞에서 전제 A가 참이라고 했는데 결론에 A가 거짓이라는 거 당연히 상상할 수가 없죠. 따라서 이러한 논증이 타당하기 때문에 A가 참이면 임의의 문장 X에 대해 X이면 A다 라는 결론을 타당하게 이끌어낼 수 있어요. 심지어 X가 거짓이면 A다도 타당하게 도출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십팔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 조건문 A면 B는 언제 참인가? 아, 후건 B가 참이면 참이라고 살짝 적어놨던 거예요. B가 참이기만 하면 임의의 문장에 대해서 전건에 집어넣은 요 조건문도 무조건 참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다? 어, 이면 넣기를 통해서 알 수 있다. 언뜻 반직관적인 이야기 같지만 일상어 감각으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내일 공부할 거야. 요게 참이라면요. 나는 내일 비가 와도 공부할 거야. 도 당연히 참이고요. 나는 내일 비가 안 와도 공부할 거야. 도 당연히 참입니다. 어? 내일 공부한다가 참이면 임의의 조건을 앞에 붙인다고 해도 다 참이라고요. 이름 붙이기를 좋아하는 철학자들은 이러한 추론을 약화라고도 불러요. 우리가 어떤 주장 A 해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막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주장을 한 사람도 살짝 한 발짝 뺍니다. 아니, 무조건적으로 A 하자는 게 아니라 X라는 조건이 있을 때 그때 A 하자는 거예요. 제 주장은 그런 뜻이었어요. 이렇게 한 발짝 뒤로 빼는 거, 응? 원래의 주장을 조건문의 후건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 그런 걸 주장을 약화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이런 식의 마땅한 추론을 이해할 수가 있다. 십팔 절을 제대로 공부한 분들이라면 이거 딱 보자마자 단박에 옳구나 라고 답을 할 수 있었을 거고, 이게 뭐야 좀 갸우뚱했다면 십팔 절을 다시 복습한 다음에 십구 절 공부해 주세요. 십구 절 공부할 게 별로 없어요. 십팔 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본문 읽어볼게요. 다음 추론이 마땅한지 따져보자.